할렐루야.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원토록 영광 받으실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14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세상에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 밖에 있는 사람들은 물론이거니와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믿는다는 사람들 중에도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불신앙은 비단 현재의 일만은 아닙니다. 2000년 전 초대교회 당시에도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말이 이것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입니다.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부인할 수 없는 확실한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정확한 사실인 것과 꼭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부활도 너무나 확실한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입증하는 다양한 근거들 중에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증인들에 대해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결코 거짓이 될 수 없는 가장 큰 이유는 목숨을 걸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당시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것은 자신의 목숨을 내놓아야 하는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나 아니면 위험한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합니다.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 거짓말하는 사람은 있어도 목숨을 버려가면서도 거짓을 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믿고 그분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신 사람들은 누구나 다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증인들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두 순교의 제물이 된 것도 다름 아닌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기 위해 목숨까지 버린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부활이 없는 기독교 신앙은 그 자체가 헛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14절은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 17절과 19절에서 말한 바와 같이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고 우리가 바라는 것은 다만 이 세상의 삶으로 한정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더욱 불쌍한 자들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은 너무나도 확실한 역사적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목숨을 걸고 증언할 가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있어서 우리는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되어 의롭다고 인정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인해 그를 믿는 우리 모두는 육신의 죽음 너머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며 살 수 있습니다. 부활이 있기에 우리 믿음은 헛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과 영생의 소망을 간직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은혜와 감동의 물결 속에서 치유와 회복의 기쁨을 누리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를 축복합니다.